어느 기업에서 웃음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20세에서 50세까지 500명, 남녀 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우리나라 국민들의 하루 평균 10번 정도 웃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웃고 계십니까? 그런데 한 번 웃는데 약 한 8.6초 정도 웃는다고 합니다. 8.6초씩 하루 10번 웃는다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하루 평균 겨우 90초입니다. 90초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우리가 웃으면 건강에 좋고 장수한다는 사실을 다 잘 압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웃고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웃는 날보다 찡그린 날이 더 많은 것이 우리 사람의 보편적인 모습이죠. 어렵지만 그리고 힘들지만 코로나로 지치고 맥풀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쁘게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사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믿습니다. 믿으시죠? 그걸 우리는 복음이라고 말해요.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이 복음 자체가 기쁨이에요. 복음을 제가 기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복음이라는 단어 원문을 보면 유앙겔리온이라고 합니다. 그 유앙겔리온 역시 즐겁다, 기쁘다, 희락이 넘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것이 복음대로 사는 길입니다. 앞뒤좌우로 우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복음대로 삽시다. 기쁘게 삽시다. 그렇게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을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오죠. 5절에서 8절 말씀을 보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맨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이처럼 복음은 큰 기쁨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니 표적이 나타나고요, 귀신이 떠나가고 각종 병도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마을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큰 기쁨이 있더라 하였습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는요, 큰 기쁨이 있습니다. 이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설교를 듣고 정말 마음에 감동이 오고 은혜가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때로는 찬양에 은혜 받기도 하고요, 때로는 기도하면서 은혜가 넘치기도 합니다. 예배에 은혜 받기도 합니다. 은혜 받음이 곧 기쁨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은혜라는 말을 참 좋아하는데 이건 그냥 기쁨 덩어리입니다. 기쁨 덩어리. 은혜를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합니다. 카리스. 그런데 이 카리스는요, 카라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예요. 이 카라가 바로 기쁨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는요, 놀랍고 놀라운 그런 기쁨인 것입니다. 2021년 새해를 맞이하고 한 주가 지났죠. 이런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이 정말 식지 않기를 정말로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57편은요, 정말로 생명부지를 하기 위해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자 신세로 전락한 다윗의 그 심리 상태가 잘 담겨 있는 그런 시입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 도망자가 되어서 숨어 지내야만 했던 다윗의 그 마음 상태를 우리가 잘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정말로 도망자가 된 듯 세상에 쫓기고 세월에 쫓기고 때로는 일과 압박에 쫓기는 그런 현대사회, 그 압박과 스트레스를 우리는 자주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1957년에 사우디아라비아 남서부에 있는 작은 항구 도시가 있습니다. 그 지단이라는 데에서 명문가의 아들로 태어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요, 사우디아라비아 최대 건설회사로 세워진 건설회사를 세워가지고요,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런 부유한 아버지 밑에서 1970년대 후반부터 80년대 초반까지요, 킹 압둘라 아지즈 대학교에서 이슬람 스승들의 영향을 받아서 정치와 종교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1980년대 중반에는요, 각종 테러에 가담했어요. 그래서 급진적인 이슬람주의자로 변하게 됩니다. 1992년에 자신이 추종하는 자들과 함께 수단의 수도인 하르툼으로 건너가게 되었는데, 이때부터는요, 반미 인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집트 과격단체와 동맹을 맺고 정말로 막대한 부를 바탕으로요, 국제적인 테러 조직을 조직하게 됩니다. 그 테러 조직의 이름이 바로 알카에다입니다. 자신이 조직한 테러 조직 알카에다를 통해서 국제적인 테러를 지원하기 시작을 했어요. 1998년 케냐와 탄자니아의 미국 대사관 폭탄 테러 배후로 지목되었고요. 그리고 이후에 2001년도 너무나도 유명한 9.11 테러를 주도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그 쌍둥이 빌딩을 폭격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인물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오사마 빈 라덴 이야기입니다. 그는 수십 년간 숨어 다니고 피해 다니다가 결국 미국의 한 병사에 의해서 사살당하고 맙니다.
오사마 빈 라덴은요, 도망자 신세로 쫓기다가 정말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늘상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누구도 믿지 못하는 그런 불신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았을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아마도 오늘 본문의 시를 읊은 다윗 역시 그러했을 겁니다. 오늘 시편 57편은요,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서 그 아둘람이라는 동굴로 겨우 몸을 피해 숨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감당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이 엄습해왔어요. 도대체 내가 왜 무엇을 잘못했길래 여기까지 숨어 들어왔는가? 다윗의 지금 심리 상태, 그 마음 상태를 한마디로 말하면 성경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억울함이었어요. 억울함. 도망자처럼 나를 향해 덤벼드는 여러 갈래 일들로 인해서 힘들고 고통 속에서 살아온 그 기억들. 그래서 그런 다윗은요, 지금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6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하지만 그런 억울함과 분노가 쌓이는 중에도 다윗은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빈라덴이 수십 년 동안 도망자 신세로 쫓겼던 것처럼 지금 다윗처럼요, 다윗도 마찬가지로 앞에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절대절명의 그런 상황 속에서 놓일 때가 우리도 많이 있어요. 견디기 힘든 고통과 한숨으로 인해서 이런 세상에 살아서 무엇 하나 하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동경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도망자 다윗같이 그 울분이 쌓인다고 할지라도, 고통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보낸다 할지라도 그대로 주저앉아 있으면요, 굴복당하는 겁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그 울분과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거친 길일지언정 우리에게 소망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걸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니 힘들지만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래요. 다윗은 이런 힘겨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함을 소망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인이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 시를 짓는다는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의 여유가 좀 있고요, 그리고 뭔가 생각이 편안한 상태, 이런 데서 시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이 여유롭고 뭔가 감정이 몰입되어 있는 그런 상태에서 아름답고 훌륭한 시가 나오겠죠. 그런데 지금 다윗이 이 은혜의 시를 읊조릴 만한 그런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울왕이 보낸 수색대가 온 나라에 깔려 있어서 다윗 일행이 눈을 뜨기만 하면요, 그 자리에서 정말로 처형당하고 사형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공포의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 절체절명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다윗은요, 하나님의 날개, 하나님의 그늘 아래 피하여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노라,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신앙의 모습이 내 신앙의 모습으로 받아들여지게 될 때 우리도 다윗처럼 벌떡 일어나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를 통해서 과연 다윗은 어떤 신앙을 가졌는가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다윗은요, 절박한 상황 속에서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누구에게 부르짖었다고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내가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계획도 짜고 여러 가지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까? 다윗은 이런 부르짖는 신앙을 가졌다는 거예요. 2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수단을 다 동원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을 때도 뭔가 위축되거나 좌절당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 57편 2절 말씀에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는 하나님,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우리도 늘 일상 가운데 어려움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하지 않더라도 늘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다윗은 어려움 중에 오히려 감사하며 찬송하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감사하며 찬송하는 신앙. 어떤 때 그런 신앙을 가졌다고요? 어려움 중에, 고통 중에, 괴로움 중에. 오늘 9절 말씀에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니 뭇 나라 중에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이 시편 57편을 쓰고 있는 곳은요, 어둠컴컴한 동굴이에요. 동굴. 습한 아둘람이라는 그 굴이었습니다. 그 굴에는요, 다윗이 있었지만 다윗과 같이 함께 다윗 왕국을 꿈꾸는 400명의 동지들이 있었어요.
최악의 조건에서 정말 생존에 급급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암울한 상황, 동굴에 갇혀있는 그런 상황, 보통 사람 같으면 신세타령하기도 할 거고 비관하기도 했을 겁니다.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과 그 처지에 있는 사람이었을 텐데, 그런데 이들은 탄식이나 비관 대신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감사와 찬송에는요, 시련과 고통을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려우십니까? 지금 힘드시죠? 이런 고통과 절망에 쌓여서 정말 웃겨도, 너무나 웃겨도 웃을 수 있는 힘조차 없다고 여기십니까? 다윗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힘들고 지칠수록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정말 힘겨운 고난 중에, 고통 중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쳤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쳐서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감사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어요. 정말로 지치고 지진이 나고 그 찬양을 통해서 지진이 나고 착고가 풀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진정한 감사는요, 감사할 조건에서만 감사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감사는요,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요, 악화되지 않음을 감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바벨론 교육을 받았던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향한 기도를 드리면 사형장에 가서 끌려서 죽는 그런 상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죠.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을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우리가 예수 믿던 대로, 그죠? 예수 믿고 하나님을 높이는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지움을 당했지만 굶주린 사자는 다니엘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자의 입을 하나님께서 막으신 거예요. 다니엘의 감사와 기도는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승리의 힘은요, 정말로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이런 감사와 기도 가운데 임하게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아둘람 굴에서 그 절박한 현실에 직면해 있으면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도 많이 힘들고 지금 자영업자들 막 생계를 위해서 정말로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무릎 꿇고 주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요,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는 그 마음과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께 확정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확정된 사람. 결국 하나님의 그 확정된 마음으로 새벽을 깨우는 주인공이 되었죠. 시편 57편 오늘 말씀 7절 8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둘람 굴 속에서 숨 죽이고 살았던 다윗과 그의 동지들 400명이 정말로 최악의 생존 조건을 극복하고 살아남아서요, 끝내는 어떻게 됩니까? 다윗 왕국을 건설합니다. 다윗 왕국을 건설하게 돼요. 그 건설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무슨 힘으로 그렇게 열악하였던 그 삶의 조건을 견뎌나갈 수 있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7절 8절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마음이 확정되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마음 변치 않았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로 마음이 확정되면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기 마련이에요. 그들은 가슴속에 남다른 비전을 품었습니다. 암담한 시대에 정말로 역사의 새벽을 깨우는 그런 무리가 되겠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비록 지금 어렵고 굶주리고 암울하지만 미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바라보며 정말로 시대의 새벽을 깨우는 그 큰 사명, 그 사명이 자신들에게 있음을 확신하였다는 거예요. 이런 확신과 비전이 있기에 그들은 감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 사명과 비전을 주신 하나님을요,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2021년도, 그래서 저는 이제 신년 초잖아요. 2021년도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정말 암담한 상황이죠. 꼭 아둘람 굴 속에 숨어 숨을 죽이고 살았던 다윗과 그의 400명의 용사들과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최악의 생존 조건에 우리는 숨쉬고 있어요.
2021년도는 그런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생존 조건은 그 아둘람 그 동굴에 살았던 다윗과 400명의 용사들과 같다, 이렇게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아둘람 공동체의 400명의 동지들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쫓아서 다윗 왕권을 세웠고요. 그곳에 중요한 요직들이 다 되었어요. 그래서 2021년도에는 정말로 이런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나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배 못 드리는 지금 상황을 이제 곧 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정말로 많은 교회들을 들어 쓰실 것이고, 특별히 예배를 위해서 모여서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예배 드리는 우리 네 교회, 기쁨의 교회, 153 예인교회, 이음교회, 예드림교회, 이 네 교회를 크게 들어 쓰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둘람 공동체와 같은 우리 네 교회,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정말로 기뻐 뛰며 주를 보는 그런 역동적인 한 해를 이루어 갈 것입니다. 이런 소망과 은혜를 누리시면서 정말로 한 해를 계획하시고, 그리고 어려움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서 웃을 수 있는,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중에 다윗은 시를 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마음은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울지언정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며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 모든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견디고 이겨냈습니다. 정말로 2020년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 그 모든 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이제 2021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주님, 2021년도에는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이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마다 부흥하고 성장하고 각 개인의 믿음이 성장하고 또한 귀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놀라운 한 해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부단히 노력하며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그 마음, 그 믿음, 그 노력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을 수 있는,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